그래서 x는 일하고 이 마이너스 삼. 음, 뭔가, 뭔가 이상하게 나왔죠? 이게 인수분해가 돼야 되는 꼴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가 좀 이상하게 나왔죠. 그죠? 계산 잘못한 거 아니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음, 이거 두 개 다 플러스 루트 삼이잖아요. 그럼 너 루트 삼이었잖아. 이거 두 개 다. 그죠? 그걸 잘 쓰면 삼 루트 삼이랑 마이너스 이 루트 삼 계산하면 루트 삼이잖아. 그지? 그래서 어, 빨리 갔다 오세요. 됐어?
뭐야, 뭐였지? 이거였죠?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했으면 뭐 나오겠지. 그래서 음,
이거요?
음, 어떻게 나왔지? 이렇게 해서 아, 요 상태로 인수해서?
왜요?
아, 뭐 되면 상관없는데 안 되면 안 될걸요 아마? 아, 이렇게 푸는 애는 또 처음 봤네. 맞, 아니 맞는데 이거 유리화 시키는 사람 나와요.
아,
어, 이렇게 푸는 사람 또 처음 봤네요.
그거 어떻게 풀어요?
원래는 이제 여기다가 요식에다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곱해서 x제곱의 계수를 실수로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인수분해 하면 좀 더 잘 보여. 아니 상, 사실 이것도 맞긴 해. 어, 이것도 맞아, 엄밀히 따지면. 음. 자,
그냥 어디까지 하게요?
오늘요? 오늘 내 목표는 백십일 페이지까지였어요.
네.
왜요, 뭐야? 가우스 기호하면 너희 머리 터질걸? 가우스 기호 뭔지 아니?
네, 제가 X를 샀어요.
아, 그래? 어. 자, 넘어갑시다. 필수 삼! 자, 넘어가서 필수 삼 봅시다. 자, 한 근이 주어진 이 차 방정식. 자, 플러스 이렇게 있어. 그래서 x가 한 근이 일이래요. 그래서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자, 자, 요걸 구하래요. 자, <clears throat> 자, 한 근이 x가 일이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야, 잠깐 뭘 잘못 썼는데? 아, 눈 영이 빠졌구나 지금. 아, 자, 우리 보통 이 차 방정식 문제 풀 때 한 근이 나오면 어떻게 했니? 어, x에다 그냥 대입했죠, 맞니? 어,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되겠죠, 일단. 뭐 어떻게 풀릴지 모르겠지만 일단 대입하고 봅시다. 알겠지? 자, 대입하면 자, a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의 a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겠죠, 맞니? 그래서 자, 그러면은 요거를 뭐 전개해도 상관없어요. 전개해도 상관없고 a 마이너스 일로 나눠도 상관없죠. 맞니?
네.
자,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자, 여기서 너희가 a 마이너스 일로 나눌 때 어, 이거 a 마이너스 일 나, 어, 약분되네, 그지? 그래서 얘는 뭐야? 일이고 얘는 뭐예요? A 플러스 일이죠. 이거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일, a 플러스 일이잖아. 그럼 a 마이너스 약분하면 a 플러스 일이죠. 얘는 뭐예요? 플러스 이죠. 오, 약분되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 해가지고 하면 되죠. 자, 근데 a 마이너스 일로 약분할 때 여기다 추가로 써줘야 되고 a는 일단 일은 무조건 해로 갖고 있는 거예요. a가 일이어도 다 영이니까 영이잖아요. 아니, 너희가 그냥 요 상태로 약분해버리면 이 해를 빼먹을 수가 있어요. 요 해를 빼먹는다고. 알겠어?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는 영이니까 a는 뭐예요? 이죠. 아니? 그러니까 너희가 요렇게 해버리면 아, a는 이구나 하고서 끝내버린다고. 근데 사실 a는 뭐야? 일도 된다고요. 알겠니? 그래서 a는 지금 뭐야? 이 또는 일인 거죠. 그래서 자, 그래서 문제에서 뭐 구하랬어요? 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제곱 더블 구하래잖아요. 그죠? 자, 근데 하기 전에 자, 가만 보니까 a가 일이면 될까? a가 일이면 될까? 그러니까 요 식을 풀었을 때 a는 일이 나오긴 해요. a는 일이 나와. 근데 지금 a는 일이 될까 안 될까? 돼요, 안 돼요? 근데 안 되니까 물어봤겠지, 그지? 어, 왜 안 돼요? 그래도 삼 다시 일에서 했었는데 왜 안 될까? 왜 안 돼? 삼 다시 일에서 했어, 너희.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음,
x제곱의 계수가 영이 되니까 얘는 뭐가 돼? 이 차 방, 이 차 방정식이 안 되죠. 그래서 a는 일이 되면 안 돼요. 이해가니? 지금 문제에서 뭐라 했어요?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a가 일이 되면은 이 차 방정식이 안 돼버리기 때문에 얘는 안 돼요. 알겠니? 그래서 a는 뭐만 된다? 이만 된다. 자, 그래서 풀어봅시다. 이제 a 이 구했으니까 여기서 넣으면 되죠. 그래서 얘는 뭐가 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죠. 자, 이거 뭐예요?
뭘 구해? 인수분해 돼? 인수 되니 안 되니? 안 되죠. 뭐 해야 돼 그러면? 근의 공식 써야지. 짝수 공식 씁시다. 짝수 공식 쓰면은 a분의 a는 일이니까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x는 결국엔 뭐야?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i 이렇게 된다. 됐니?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됩니다. 한 근이 주어졌을 때는 뭐 하면 돼? 그냥 대입하면 되는데 대신에 이런 경우 a가 이렇게 두 개 나왔어. 근데 안 되는 애가 분명 있을 거예요 아마. 만약에 그런 경우가 없어. 이 a가 일도 된대 보니까. 그럼 어떻게 답이 두 개겠지. 두 개 넣어서. 아니? 어, 답이 두 개겠죠. 자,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됩니다. 자, 얘는 쉬우니까 넘어가고. 자, 그 필수 사 번. 여기가 이제 좀 어려워요. 필수 사 번 보세요. 필수 사 번. 절대값 들어가는 거. 자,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런 이차 방정식 본 적 없죠? 아니? 음. 얘 풀어야 돼. 자, 이거 풀어야 돼요. 어떻게 풀까요? 아까 선생님이 절대값 들어있는 식 어떻게 풀었어? 범위를 나눠서 풀었죠? 무슨 범위? 요 절대값 x, 요 절대값 안에 있는 얘가 양수인 때랑 음수일 때를 나눠서 풀었죠. 자, 우리 이번에 나눠서 풀어야 돼요. 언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왜냐면 절대값 안이 그냥 x니까. 아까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있잖아요. 작을 때. 이번에 그냥 x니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하면 돼요. 요거랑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눠서 하면 돼요. 자, 그럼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는 어떻게 돼? 식이 그냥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으로 바뀌죠. 왜? 절대값 x인데 x가 영보다 크니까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대로 나오죠. 됐니? 자, 이 상태로 뭐 써줘? 얘 인수분 안 되잖아. 근의 공식 써야겠죠? 근의 공식 쓰면은 짝수 공식 쓰면 a분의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죠. b prime 제곱이니까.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되겠지. 됐니? 자, 이러고 끝내면 안 돼요. 항상 절대값 문제는 우리가 기존에 설정했던 조건이랑 해가 맞게 나왔는지 확인을 해줘야 돼. 자, 루트 육 대충 몇이야?
점 영영.
얘 이 점 몇이죠? 자, 그럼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육은 뭐예요? 일 점 몇이지?
네.
그럼 영보다 크죠? 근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육은 뭐예요?
삼 점 영.
마이너스 삼 점 몇이죠? 음수죠? 그럼 안, 범위가 돼야 안 돼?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 이 중에 누구만 되는 거야? x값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육만 되는 거예요.
이해가니? 마이너스 일 루트 육은 안 되는 거야. 왜? 요 범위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해줘야겠죠? 두 번째 거 해주면 얘는 식이 어떻게 나와? x제곱에 얘가 마이너스 x로 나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근의 공식 사용하면 어떻게 돼? x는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뭐예요? 자, 얘는 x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이니까 자, 일 플러스 루트 육은 영보다 크죠? 일 마이너스 루트 육은 영보다 작죠? 그래서 요, 요 경우에도 뭐만 돼? 요 경우에도 일 마이너스 루트 육만 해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따라서 답은 결국엔 뭐다? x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육 한 개랑 일 마이너스 루트 육 한 개 이렇게 나온 거예요. 됐니? 자, 어렵죠 생각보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냐? 절대값이 들어있다 하면은 요 절대값 기준으로 범위를 나눠주면 돼요. 요 절대값 기준으로. 자, 그러면 하나만 더 해봅시다. 자, 이 번 더 같이 해보자. 자, 이렇게 있어요. 자, 요번에는 기준을 누굴로 잡아야 돼?
일이요. 네?
일 맞아? 어, 일이죠? 어, 절대값 문제 잘못 쓴 데 맞네. 자, 일이죠? 엑스 마이너스 일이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를 나눠줘야 되니까 엑스 일 기준으로 해야 되지. 그래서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리고 x가 일보다 작을 때를 나눠주면 돼요. 자, 그럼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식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는 뭐야? 얘는 그대로 나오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싹 다 왼쪽으로 넘겨주면 어떻게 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넘기면 플러스 삼인가요? 되니? 자, 인수분해 되니 안 되니?
아, 돼요.
안 돼? 어.
아니요, 돼요.
되잖아요, 그지? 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도 되죠? 아, 너무 고맙지, 이거는. 자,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그래서 x는 삼 또는 일이에요. 자, 둘 다 돼요?
네.
둘 다 되죠? 아니? 됐어? 어. 자, 그 다음에 이거 해봅시다. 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는 자, 이번엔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 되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죠. 자, 요거 계산해주면 다 넘겨줘요. 하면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네요. 맞니?
네.
자, 그럼 뭐야 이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이죠. 그럼 x는 뭐예요?
위.
일이죠. 근데 아까 선생님이 등호를 선생님이 어디다 붙였어? 위에다 붙였지? 그래서 여기서는 해가 없는 거라 생각하면 돼요.
네.
어, 여기서는 해가 없어요. 왜냐면 x가 일이 안 되니까 지금. 해, 해는 뭐야? 그냥 x는 삼하고 일이다. 되니? 자, 아까 선생님이 이 문제 풀면서 요 등호 있죠? 등호는 위에다 붙여도 되고 밑에다 붙여도 된다 했지? 자, 지금도 봐요. 만약에 내가 등호를 밑에다 붙였어. 그런다고 답이 달라지니? 아니죠. 여기 있던 일이 없어지고 여기 있던 일이 되는 거겠죠.
네.
그러니까 답은 달라지지 않아요. 그래서 등호는 위- 위에다 붙든 아래에다 붙이든 상관없어요. 알겠니? 어, 그래서 암튼 간에 답은 뭐다? x는 삼, 일 이렇게 두 개 나온다. 됐니? 음. 자, 얘들아, 신기한 게 결국에는 절대값이 들어가서 x가 될 수 있는 후보가 지금 총 몇 개 나오니? 보통 네 개 나오죠. 근데도 얘는 무슨 근본이 몇 차 방정식이야? 이 차 방정식이죠. 이 차 방정식은 해가 몇 개야? 보통 두 개죠. 그래서 두 개 나오는 거예요. 해가 세 개 나올 수는 없어요. 알겠니? 뭐 예외인 경우가 가끔 있는데 그건 너희가 문제 풀 때는 안 나올 거야 아마. 자, 아, 거기까지 못 나와야겠죠 아마. 사실 필수 오 번 활용은 그냥 풀면 돼요. 얘는 어렵지 않아. 활용은 그냥 하면 되고. 요거 절대값이나 연습 한번 해봅시다. 자, 이백십오 번 풀어보세요. 이백십오 번. 자, 노란 펜에서 봐줄 테니까 연습이나 한번 해봅시다. 잘 풀었어? 잘 풀었어? 여기다 풀어놨다고. 음. 이거 돼요? 응. 그럼 x는 뭐야? 사, 일단 둘 다 써요. 쓸 때는 둘 다 써요. 일단 사랑 마이너스 일. 근데 너가 맨 처음 정했던 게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사만 되네, 그치? 이제 하나 더 해야 돼. 자, 항상 쓸 근데 위에 조건 써줘요. 어. 안 그러면 나, 나중에 너 틀려요. 헷갈려요. 응. 어, 이거 등호도 붙여줘. 너도 이제 클 때는 등호를 붙여줘. 여기다 등호, 등호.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둘 중에 하나는 등호 붙여줘야 되는 거야. 는 영하고 얘 중에 누구만 돼? 얘네 둘 중에 얘를 만족하는 애 누구예요? 그치, 걔만 되는 거야. 마이너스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럼 이제 또 하나 더 해야 돼. 뭐 해야 돼? X가 영보다 작을 때. 할만해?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안 괜찮죠? 자, 나중에 어려운 문제 나오면은 절대값이 두 개씩 달려있어요. 범위를 세 개로 나눠야 돼. 음, 음, 잠깐만.